이쪽이야, 찰리. 잭은 새로운 동물들이 깡충깡충 뛰고 퍼덕이며 동물 쉼터 농장으로 들어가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그 중에는 잠깐 머무는 동물들도 있고 오래 머무는 동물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동물에게는 이 농장이 집이 되어줄 거예요. 보살핌을 받으면서 지낼 수 있는 안전한 곳이 필요했던 잭처럼요. 동물 쉼터 농장은 도움이 필요한 모든 동물을 위한 공간이에요. 상처를 치료하고 편히 지낼 수 있게 해주죠. 농장의 모든 동물은 알고 있어요. 잭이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요. 아, 찰리만 빼고요. 찰리는 잭이 바로 앞에 있는데도 걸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이봐.
잭이 얼굴을 찡그리며 소리쳤어요. 미안해. 찰리는 바로 잭에게 사과했어요. 사실 찰리는 눈이 잘 보이지 않았어요. 농장에서 아픈 동물들을 보살펴주는 의사 안토니아는 부러진 독수리의 날개를 고쳐준 것처럼 찰리의 눈을 치료해줄 수도 없고 다 자란 주머니 쥐처럼 홀로 찰리를 들판에 둘 수도 없었어요. 대신 찰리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볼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줄 수밖에 없어요. 모든 동물은 충분한 음식과 사랑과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농장 사람들은 잭에게 신선한 마른 풀을 듬뿍 주고 부드러운 솔로 털도 손질해주고 발굽도 다듬어 주었어요. 하지만 잭은 여전히 누군가가 자신에게 가까이 오거나 자신이 다른 누군가에게 다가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큰 소리가 나는 것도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잭은 한 발짝 뒤에서 찰리를 지켜보았어요. 찰리는 힝거리며 다른 동물들을 향해 긴 꼬리를 마구 흔들어댔어요. 잭이 좋아하는 인동초 앞에서 걸음을 멈추고 코를 킁킁거리기도 했어요. 천천히 풀을 맛보며 모든 곳을 알고 싶은 듯 반짝이는 햇빛 조각들을 따라갔어요.
하지만 찰리는 멀리 갈 수 없었어요. 누가 밀지도 않았는데 여기저기에 자꾸 부딪혔어요. 게다가 자주 길을 잃고는 멍하니 서 있기도 했어요. 잭은 찰리의 한쪽 눈이 어슴푸레 흐릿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마치 어둠 속에서 헤맬 때 잭에게 길을 가르쳐주던 은은한 달빛처럼요. 잭은 찰리의 눈이 왜 은은한 달빛을 띠게 되었는지 궁금했어요. 어느 날 아침 찰리는 마른 흙덩이를 발로 긁고 또 긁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잭은 생각했죠.
찰리가 어디 아픈가? 무서운가? 아니, 외로운가?
그러던 어느 날 잭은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크게 내쉬었어요. 다정함을 들이마시며 온몸을 채우고 용감함을 밖으로 내쉬며 말했어요.
이쪽이야, 찰리.
잭은 찰리에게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들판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었어요. 잭과 찰리는 함께 햇볕을 쬐며 풀을 뜯었어요. 다음 날에도 잭은 찰리에게 말했어요.
이쪽이야, 찰리.
잭은 찰리가 잘 볼 수 있도록 한 걸음 앞서서 걸었어요. 가파른 곳에선 잘 따라오는지 돌아보며 천천히 걸었어요. 시원한 물가에 다다랐을 때는 첨벙거리며 걷고 너무 더울 때는 그늘 안으로 찰리를 불렀어요.
찰리, 여기 네가 좋아하는 마른 풀이 있어.
그 다음 날에도 잭은 찰리와 함께 했어요. 함께 걷고 함께 풀을 뜯고 함께 햇볕을 쬐고 함께 농장으로 돌아왔어요. 잭과 찰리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평온함을 느꼈어요. 때때로 잭은 찰리에게 긴 꼬리를 휘두르는 것은 어떤 느낌인지, 빠르게 달리는 것은 어떤 느낌인지, 키가 큰 것은 어떤 느낌인지, 눈이 안 보이는 것은 어떤 느낌인지 물었어요. 곤충, 식물, 구름에 대해서도 묻고 농장, 세상, 그리고 꿈에 대해서도 물어보았어요.
내가 보기에는
잭은 찰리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춥고 비가 오는 눅눅한 날이면 잭은 찰리를 헛간으로 데리고 갔어요. 헛간 안에서 쉬고 있는 찰리와 달리 잭은 항상 밖에 있었어요. 잭도 찰리를 따라 평화롭고 아늑한 헛간으로 들어가고 싶었지만 그럴 때마다 떠올리고 싶지 않은 예전 헛간에 대한 고통스러운 기억이 떠올랐어요.
찰리는 잭에게서 비가 오는 날의 안 좋은 기억과 고통스러웠던 기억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었어요. 대신 잭에게 어떻게 하늘이 맑아지는지, 어떻게 새로운 추억이 만들어지는지 알려줄 수 있었어요. 우르릉 쾅쾅!
보이지 않는데 안 무서워?
잭이 찰리에게 물었어요.
늘 무서워. 하지만 너와 같은 친구가 없다는 게 더 무서워.
친구. 잭은 그 말이 신선하고 달콤한 풀처럼 느껴졌어요. 날이 갈수록 찰리의 발걸음은 점점 느려졌어요. 그리고 어느 날 찰리는 걸음을 멈췄어요. 더는 흐릿한 눈으로도 세상을 볼 수 없게 된 거예요. 잭은 찰리 곁에 더 바짝 붙어 길 한가운데로 걸었어요.
이쪽이야, 찰리. 응, 이쪽이야.
잭의 걸음이 찰리의 걸음이고 찰리의 걸음이 잭의 걸음인 것 마냥 잭과 찰리는 한 발 다음에 한 발, 한 발 디디며 천천히 계속 걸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무리의 염소가 빠르게 달리며 지나가자 찰리가 말했어요.
오늘은 염소 친구들과 함께 놀아볼까?
잭이 부들부들 몸을 떨자 다시 찰리가 말했어요.
아기 염소들은 어때? 아니면 너구리는? 싫어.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은 잭에게 아직 힘든 일이었어요.
그럼 인사라도 하자. 내가 보기에는. 싫어! 싫다고! 넌 안 보이잖아. 넌 볼 수가 없잖아.
찰리는 깜짝 놀랐어요. 잭도 마찬가지였어요. 자신이 그렇게 큰 소리를 낼 줄 몰랐거든요. 그것도 찰리에게요. 잭과 찰리 사이에는 어색함이 가득 찼어요. 마치 마르고 썩은 풀이 그들의 뱃속에서 우르릉거리는 것 같은 불편함과도 같았어요. 그래서 아마도 둘 다 하늘이 우르릉 쾅쾅거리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나 봐요. 우르릉 쾅쾅. 갑작스레 쏟아지는 붉은 비 때문에 잭은 찰리를 볼 수 없었어요. 윙윙거리는 바람 소리가 너무 커서 찰리는 잭의 말이 들리지 않았어요. 나무들이 갈라지고 부러지면서 이리저리 뒤엉키는 요란한 소리가 나자 찰리는 두려움에 휩싸여 마구 몸부림을 치다 나무에 깔리고 말았어요.
잭은 찰리를 구하기 위해 뒤엉킨 나무 사이로 들어가려고 이쪽 저쪽으로 노력했지만 소용없었어요. 잭은 달렸어요. 거센 비바람을 뚫으며 찰리를 위해 달리고 또 달린 잭은 농장 친구들에게 찰리의 소식을 알렸어요. 잭은 문을 쾅쾅 두드려 안토니아를 불렀어요. 그러고는 모두에게 자기를 따라오라는 듯 앞장서서 급히 서둘러 뛰었어요.
기다려, 찰리.
비바람은 여전히 거세고 진흙에 발이 쑥쑥 빠지고 쓰러진 나무도 무거웠지만 농장 친구들이 모두 힘을 합친 덕분에 찰리는 위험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잭은 헛간 안으로 친구들을 안내했어요.
이쪽이야.
동물 친구들은 옹기종기 모여 편히 누웠어요. 잭은 찰리에게 속삭였어요.
미안해.
고마워. 찰리도 잭에게 속삭였죠. 헛간 안은 친구들의 코 고는 소리와 달콤한 꿈으로 가득 찼어요. 찰리와 잭은 처음 느껴보는 친구들의 포근함으로 마음이 간질간질했어요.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처럼 따뜻하면서도 환상적이기도 했어요. 잭과 찰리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매일 함께 걸었어요. 서로 맞닿아 있는 발자국을 남기면서요.
이쪽이야, 찰리.